예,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어서들 오세요. 우리가 왜 최대 수요 전력을 제어 장치를 사용해야 되나? 이 책이 나왔어요. 이게 기술사 책이에요. 왜 그럴까요? 최대 수요 전력. 최대 수요 전력이라고 하고 최대 전력이라고 하고 피크라고 하기도 하고, 예, 그런 용어를 쓰는데 왜 그럴까요? 이게 조금 뭐 보시겠어요? 예? 여기 최대 수요 여기네. 출력 제어의 목적은 최대 수요 전력을 증가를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예? 수용가 시설에 악영향 주지 않는 범위에서 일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부하를, 예? 제어함으로써 최대 전력을 억제하는 것이다. 이거 왜 하냐고. 이게 전기요금의 기본 요금이에요. 이해됐어요? 최대 전력이, 최대 수요 전력이 피크치가 뭐라고요? 전기요금의 기본 요금이 적용되는 키로수다. 얼마를 찍었어요? 우리 변압기 용량이 가령 1000km인데 최대 수요 전력이 999야. 그럼 기본 요금은 계약 용량인 1000km가 아니라 999km로 전기 기본 요금이 된다고요. 사용량은 별도고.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1km당 쉽게 10,000원이라고 하면은 999km 곱하기 10,000원 하면 기본 요금이 되는 겁니다. 근데 과세기 때문에 부가세 별도예요. 그래서 이게 저희는 줄여야 돼요. 왜냐면 이게 3개월 단위로 평가해 가지고 최대 전력이 피크치가 최대 수요 전력이 낮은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기요금 기본요금을 부과하게 되기 때문에 한번 이게 올라가게 되면 19분간 한번 딱 치솟고 올라가게 되면 그걸로 계속 전기요금을 측정하는 거예요. 이게 3개월 평균으로 해가지고 이게 법이 바뀌어서 뭐 1년치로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가을 봄 해가지고 겨울까지 해서 한 뭐 9개월 이상 10개월 이상 500km를 썼어요. 최대 전력을. 근데 예? 여름철에 갑자기 에어컨 부하가 많아가지고 999km 찍어봐요. 그거 한 두세 달 사이에 999km 찍는 바람에 기본 요금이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 두 배. 예를 들면 어떻게 매달 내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 전력, 이 최대 수요 전력 장치의 개요가 나온 거예요. 이거를 다른 불필요한 부하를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필요한 걸 끄는 거죠. 뭐 아침에 뭐 점심 때 저녁에 뭐 주차장 배기엔이라든가 급기엔이 가동되는 거를 이 여름철에 피크치일 때 또는 겨울철에 난방하면서 피크치일 때 둘 중에 하나거든요. 겨울 아니면 여름이니까 그 사이에 배기엔이나 급기엔 이런 거 중요성이 낮은 부분부터 전기를 차단시키는 장치가 최대 수요 전력 제어 장치라고 하고 이 demand 뭐 장치라고도 합니다. 여기 demand 제어라고 나오죠?
이런 그 소기업이라든가 영세한 곳에는 이런 게 없어요. 그러면 사람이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 피크치 여름철, 특히 여름철이 많아요. 겨울에도 뭐 있을 수 있는데 최대 전력, 피크치 전력, 전기요금의 기본 단가가 적용되는 전력을 우리가 줄여야 된다. 그래야지 관리비에서 기본요금 단가가 줄어들 수 있다. 이게 전기안전관리자의 기본 에너지 절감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를 보여드린 거고, 어떻게 줄일까요? 불필요한 거 뭐 격등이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demand 제어를 해도 되고 비싸니까 격등, 뭐 소등, 그리고 여름철에는 조금 난방이라든가, 아니 여름철에는 냉방이라든가 표준 온도가 있죠. 예, 나라에서 권장하는 온도를 뭐 조금 뭐 26도면 28도로 권장해서 반팔 좀 입고 다니자, 에너지 절감에 참여해달라. 난방일 때는 어떻게 해요? 실내 온도가 뭐 21도 기준이지만 20도로 해서 내복을 입고 다니자, 뭐 18도로 해서 내복을 두 겹, 이 두 겹은 좀 그렇고 한 겹 입고 다니자, 뭐 이렇게 예, 우리가 조금 뭐랄까 단체적으로 협조하기 위해서 예, 캠페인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고효율 에너지 인증된 그 제품을 사용한다던가, 최고 좋은 방법은 절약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최대 전력이 무엇이냐, 피크치가 무엇이냐, 예, 전기요금의 기본 단가가 된다. 언제? 여름철, 겨울철인데 둘 중에 어디가 많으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 피크치가 한번 되게 되면 15분간 측정을 해서 15분이 유지돼야 기본요금을 측정하는 게 아니라 1분에도 피크치를 찍을 수 있어요. 1분 동안. 그러면 그걸로 기본요금이 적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피크치, 최대 전력, 최대 수요 전력을 전기요금이 기본이 되는 전력을 관리해야 된다. 계약 용량이 아니에요. 계약 용량이 아니에요. 뭐 조금 설명을 부연하자면 만약에 저희가 2400km이기 때문에 전기 용량이 피크치가 만약에 350km예요. 그러면 너무 낮기 때문에 2400km에 대한 계약 용량의 30% 하한까지 해서 800km까지는 기본 요금의 최저치로 낮춰줍니다. 그럼 800km마다 기본 요금을 매달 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350km 쓰기, 피크치가 350km이기 때문에 최대 전력이 350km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갭 차이가 450km가 나죠. 1km당 만원씩 따져보세요. 예를 들어서 그럼 매달 450만원씩 그냥 내는 겁니다. 과세가 별도라고 했죠. 부가세 별도예요. 그럼 500만원씩 가까이 내는 거예요. 매달. 예, 이런 거를 줄이는 것도 전기안전관리자의 기본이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